오늘의 레드 게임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 지난주 엔비디아는 최신 지포스 알티엑스 사십 시리즈 지피유와 최신 DLSS 삼 점 영 upscaling 및 성능 향상 기술을 출시했습니다. 엔비디아는 마블 스파이더맨 리마스터 및 마이크로소프트 플라이트 시뮬레이터를 포함하여 DLSS 삼 점 영을 과시하기 위해 소수의 게임을 사용했지만 이를 사용할 가능성이 있는 또 다른 주요 게임인 포르자 호라이즌 파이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큰 발표는 없었지만 엔비디아의 새로운 알티엑스 사공구공 카드에 대한 프로모션 페이지에는 다음 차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차트는 포르자 호라이즌 오를 보여주며 막대의 연한 녹색 부분은 디엘에스에스로 게임이 얻을 수 있는 성능 향상을 나타냅니다. 포르자 호라이즌 오는 아직 기술을 지원하지 않기 때문에 디엘에스에스를 지원한다는 발표입니다. 중요한 건 포르자 호라이즌 오가 DLSS 삼 점 영만 지원하는지 아니면 이 점 영도 지원하는지는 아직 모릅니다. DLSS 삼 점 영은 현재 알티엑스 사십 시리즈만 지원합니다. 나중에 삼십 시리즈도 지원하는지는 아직 미정입니다. 두 번째 뉴스, 이에이와 오메가 포스는 구월 이십팔일에 새로운 Wild Hearts의 첫 번째 예고편이 공식적으로 발표될 예정입니다. 일본 봉건 시대를 배경으로 한 액션 헌팅 게임입니다. 유튜브에서 예고편 설명은 다음과 같이 설명합니다. 봉건 일본에서 영감을 받은 판타지 세계에서 장대한 모험을 준비하세요. 오메가 포스와 일렉트로닉 아츠에서 개발했습니다. 이 파트너십은 이달 초 처음 발표되었으며 공식적으로 차세대 사냥 게임이라고 불립니다. 오메가 포스와 그 모회사인 코에이 테크모는 이전에 사냥 게임 시리즈 토기전을 출시했기 때문에 새로운 작품이 토기전 삼이 될 것이라는 소문이 있었지만 완전히 새로운 아이피가 될 것이라고 공식 확인되었습니다. 세 번째 뉴스, 새로운 사일런트 힐 게임이 국내에서 심의를 통과했습니다. 한국게임평가관리위원회는 최근 마흔한 번째 게임명을 사일런트 힐, 짧은 메시지로 번역한 일련의 게임 등급을 발표했습니다. 이 사일런트 힐 게임의 퍼블리셔는 한국의 코나미 게임 유통을 담당하는 회사인 유니아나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나미의 무료 스포츠 게임 피이에스 이천이십삼도 유니아나에서 한국에서 퍼블리싱했고, 예전에 인터넷에서 사일런트 힐 신작에 대한 루머가 돌았는데 근거 없는 이야기는 아닌 것 같습니다. 코나미의 공식 발표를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뉴스, 프롬 소프트웨어는 다크 소울, 블러드본, 세키로 및 엘든 링과 같은 일련의 영웅 같은 액션 게임을 출시했습니다. 최근 일부 네티즌들은 프롬 소프트웨어의 채용 공고에 메카 게임을 개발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프롬 소프트웨어는 캐릭터 생물, 메카, 무기 장비와 관련된 일련의 디자인 작업을 담당할 캐릭터 디자이너를 모집하고 있으며 가급적 캐릭터 디자인 및 메카 디자인 경험이 있으신 분, 우수한 메카닉 디자이너도 모집합니다. 이것은 새로운 아머드 코어 게임을 위한 프롬 소프트웨어 모집인 것 같습니다.
아머드 코어는 십 년이 넘는 기간 동안의 시리즈로 그 핵심 중 하나가 메카 아머지만 소울 시리즈가 인기 폭발하면서 아머드 코어 시리즈가 종결됐습니다. 올해 일월에는 프롬 소프트웨어가 새로운 아머드 코어를 개발 중이라는 소문도 있었고 미야자키 히데타카가 담당했습니다. 다섯 번째 뉴스, 플레이스테이션의 요시다 슈에이 경영진은 먼저 게임을 유료 타이틀로 출시하겠다는 소니의 약속을 재확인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와 달리 소니의 유료 자사 게임은 PS Plus에서 데뷔하지 않지만 몇 달 후에 추가될 예정입니다. 초기 게임 구독 서비스인 EA Access가 이 전략을 채택했다는 점은 언급할 가치가 있습니다. 수요일 지아이 라이브 이천이십이에서 플레이스테이션의 독립 개발자 프로그램 책임자인 요시다 슈에이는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서비스의 확장과 출시 시 서비스에 새로운 게임을 추가하는 것에 대해 회사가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우리는 유료 배포를 믿습니다. 라고 요시다 슈에이는 영화가 극장에 상영되고 몇 달 후 스트리밍 서비스에 출시하는 것과 유사한 현대 디지털 게임의 수명 주기를 언급했습니다. 새로운 PS Plus는 이전 PS Plus와 마찬가지로 매월 이에서 세 개의 새로운 게임을 출시하고 있으며 새로운 PS Plus에는 플레이어가 경험할 수 있는 수백 개의 게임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PS Plus를 통해 우리의 접근 방식은 비즈니스 수명 주기 관리 출시를 돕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육 개월, 삼 개월 또는 삼 년 후 게임의 유료 출시가 게임 판매가 감소했을 때 PS Plus에 포함하면 이러한 게임을 새로운 게임에 도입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믿는다고 합니다. 어떤 유저들은 게임이 출시되었을 때 놓쳤을 수 있습니다. 이 게임을 플레이하고 입소문을 낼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디엘씨나 속편이 있다면 시리즈에 대한 더 많은 청중의 관심을 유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퍼블리셔가 각 게임의 수명 주기를 관리할 때 이러한 서비스를 활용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라고 말합니다. 개인적으로 소니의 새로운 전략이 소니에게 어떤 영향을 줄지 모르겠습니다. 지금까지 레드 게임 뉴스였습니다. 오늘 준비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내일 새로운 뉴스로 돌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